안녕하세요, 마리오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엘프를 구하기 위해 네, 저번에 도전을 했었죠. 근데 구하지 못했습니다. 오늘은 꼭 구해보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오늘 그때 모험에 한번 들어간다 했었잖아요, 다음 판에. 근데 못해가지고 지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 전에 예, 폐기시키고요. 해적 상자를 한번 얻어보겠습니다. 모험 들어갔습니다. 왔다 왔다. It's very nice. 네, 제가 오늘 하는 이유는 추석 특집이어서 추석 특집으로 찍으려 합니다. 그리고 추석 특집. 기분 좋지 않습니까? 보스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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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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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스. 이러면 재밌었죠? 저는 골드 200개 먹어주고요. 아, 진짜 내가 왜 저걸 먹었을까? 제발, 제발, 제발. 아니, 저기서 깔리다니! 네. 그 해적 상자를 얻었습니다. 좀 더 엘프 있다 보죠. 이게 날 밀어? 기분 나쁘고. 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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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안녕하세요. 네. 모디 아주 좋은 스타트. 좋습니다. 이런 게 있어야 유튜브도 진행이 되는 겁니다. 여러분들 유튜브 찍으시려면 제 영상 많이 보고 찍으셔야 돼요. 알겠죠? 저는 망했습니다. 네. 오, 실수, 실수. 네. 오늘은 엘프까지만 구해 보려고 한데요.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
두 개 못 먹었다. 아, 잠깐만, 나 바보였어. 네. Adiós! 지옥 들어가. 용암맥. 좀 버그가 살짝 렉이 좀 걸렸습니다. 야, 장난하냐? 지옥맥! 검스킬이냐? 이빵! 안돼, 안돼. 가자. 잘 지나가나? 괜찮아. 차라. 와, 와, 검만 나왔어. 와, 대박. 검만 나왔습니다. 검만 오래. 우샤야야야, 저는 뭐냐. 헛. 이렇게 점프. 나한테 좋은 법이지. 허. 아싸. 이거 먹었죠? 야, 같이 휘두르자고. Adiós. 와, 잠깐만. 검 오래 완전 센데? 야, 잠깐만. 검 오렉이 아니라 이거 완전 이거 괴력? 아니, 말이 됩니까, 여러분? 200점 보스입니다. 아, 잠깐만. 아, 스킵하려는데. 여기서 깔리냐? 그러면 일단 이거를 못해. 아니, 이놈의 광고는. 예, 광고 시간 좀 기다리겠습니다. 응? 와! 이럴 때 플레이를 딱 잡아줘야 플레이 맛이 나지. 오케이, 무기 좀 먹어보자. 무기 먹자! Adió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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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diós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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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예예예.
챗, 로켓, 검, 검, 검. 2렙 돼서 돌아왔습니다. 와, 도끼 사례. 우와, 대단하다, 대단하다. 도끼 4렙이면 이거 해볼만하다. 도끼 4렙 괜찮아. 와, 왔다, 왔다, 왔다. 도끼 5렙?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따다. 도끼. 추창님이 또 나와주시네, 여기서. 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놈이 제일 문제야, 이놈이. 로켓으로 잡아주겠어. 네. 어렵네요. 막판 집중해서 갑니다. 아야야야야. 지옥맵! 용암맵. 근데 용암맵은 엘리베이터 같아요. 들어갈 때마다 띵 이런 소리가 나요. 엘리베이터 용암맵입니다. 이름은 엘리베이터 용암맵. 하다다다다 호로로로로 호로로 아라라 바라바라바라바. 두 번째는 도끼, 세 번째는 두창, 네 번째는 로켓. 전 로켓을 쓰겠습니다. 오, 도끼. 괜찮습니다. 이런 클래스. 네, 막판 125점으로 다음 판에 꼭 125점, 300점을 넘어보겠습니다. 그럼 아디오스!